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인천시를 포함한 각 자치단체가 재난생계비 지급 계획을 확정한 가운데 정부까지 소득 하위 70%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원하겠다고 밝혀 지방정부가 혼란에 빠졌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총선을 2주 앞두고 인천 지역 주요 정당이 선거대책위원회 구성을 모두 완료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지난 30일 인천e음 카드가 오후 내내 먹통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인천일보는 코로나19 확산 여파로 여객이 급감하면서 심각한 경영난을 겪는 인천국제공항 상업시설에 입점한 중견 대기업에 대한 임대료 인하 방안이 좀처럼 나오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지난 30일 인천e음 카드가 오후 내내 먹통이 됐다고 전했는데요. 때문에 시민들은 이날 신용카드나 현금으로 결제를 하는 등 불편을 겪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시는 이날 인천e음 카드 앱 먹통은 운영사인 코나아이 서버에 과부하가 걸렸기 때문이라고 밝혔다고 전했는데요. 코나아이는 경기도 지역화폐 운영사로 재난기본소득을 지역화폐로 지급한다는 경기도의 발표에 따라 문의가 쇄도해 서버가 일시 다운됐다고 밝혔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코로나19 확산 여파로 여객이 급감하면서 심각한 경영난을 겪는 인천공항 상업시설에 입점한 중견 대기업에 대한 임대료 인하 방안이 좀처럼 나오지 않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대통령이 주재한 제3차 비상경제회의에서 중견 대기업에 대한 지원책이 논의 대상에서 빠지면서 인천공항 상업시설의 임대료 인하는 당분간 수면 아래로 가라앉는 분위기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긴급재난지원금 도입, 사회보험료 등 부담 완화 대책이 나왔다고 전했는데요. 앞서 정부는 지난달 103개 공공기관이 임차인과 협의를 거쳐 6개월간 임대료를 20%에서 35%까지 인하 방안을 발표한 바 있지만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으로 한정하면서 중견 대기업은 제외됐다고 전했습니다.